쟤 죽여! 나도 민규야! 나 김민규야.
왜 의심되는 사람이 피하니까.
의심되는 사람 봐봐, 잘 들어봐 지금부터.
너 경찰이야?
어.
어.
발견을 했는데 마피아 발견했어.
어. 어.
근데 내가 그래서 이거를 말할까 막 고민했는데 어. 우선 호시 형이야.
이렇게 하는 거 어때? 야, 나 마피아야. 마피아니까. <laughs> 나 마피아니까. 나 확실하잖아. 다음 판에 죽이고 쟤 먼저 죽여. 그러면 쟤가 먼저 나 배신했잖아. 쟤 먼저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아니.
둘이 마피아네?
마피아야. 나 마피아니까. 쟤가 지금 나를 너네한테 신을 살려고 날 먼저 버린 거야. 쟤 죽여.
이게 넘어간다고?
나 말고 쟤를 죽이자고 한
쟤 진짜 쟤 쟤 나머지 한 명 살리려고 지금 나한테 같이 마피아인 척 하는 거야 진짜로.
아 근데 아니야, 나 진짜 배신감 느끼는 게 너가 진짜 그렇게 나한테 하면 안 되지. 야, 너 그 애들이 그거 살려고. 야, 너 애들의 힘을 살려고 너 나를 파냐. 그래도 그만이지 않냐? 야, 혼자 다 가져가려고 얘가 나를 파는 거야.
형은 솔직히 다 말했는데.
근데 너네가 야, 내가
너무 불쌍해 사실.
내 좀 받으면 줄게, 나눠줄게.
얘들아, 오늘 진짜 호시 형이 잘하는 거야.
아니야.
진짜 이 형 진짜 이 형 지금 진짜 잘하고 있는 거야.
아, 나 잘하긴 하는데 와, 너 진짜
그런 의미로 민규를 죽일까? 호시가 잘하고 있잖아.
야, 빨리 해봐.
그러니까 지금 이게
호시 죽이자. 호시
죽이자. 호시 죽이자.
호시 죽여?
호시를 죽여.
호시 죽이자.
좋아. 배신해 배신.
넌 이미 말했어.
야, 대박. 호시 죽이자. 아니. 하나, 둘, 셋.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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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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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아, 여기 한 명 너 죽어 있어. 하나, 둘, 셋.
아, 진짜 너무 싫다.
와, 진짜 대박이다.
밤 찾았대. 밤 찾았대.
아, 누굴 죽여볼까?
야, 이런 마피아도 처음이네.
와. 뭐 쿱스 죽어볼래? 어, 어디 뭐 우지 죽어볼래? 오케이. 네, 골랐습니다.
와, 멋있다.
야, 마피아 진짜 당당하니까 멋있다.
어, 멋있지, 멋있어.
야, 멋있어. 야, 호시야 너 멋있다.
Don't lie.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야?
피하고 싶어서 혹시?
뚱두둥둥 뚱두둥둥 뚱.
나도 민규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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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잠깐만. 여기서 나의 얘기를 한번 들어봐봐.
어.
와, 진짜 꼴보기 싫어.
랑 해가지고 그때 마피아가 아니었었잖아. 근데 제가 큰 활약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제작진분들이 내가 봤을 때는 명분을 만든 거야. 쟤를 이번에 마피아에서 네가 성공해라 하고 어때? 어때?
어, 그, 어때?
어때?
그
왜냐면은 내가
형, 형. 아, 어떻게 진짜 딱 들어맞아. 이게 딱. 아, 어떻게 들어맞아.
왜냐면 내가
이게 딱.
아, 잠깐. 들어맞고 있어요. 한 번, 두 번.
한 번, 뭐.
한 번, 두 번, 뭐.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뭐. 한 번 하면 한 번 하면 두 번이 쉬워.
정신 바짝 차려라.
두 번 하면 세 번이 쉽고.
너지.
정말 아니야. 한 번만 살려줘.
진짜 잘한다.
나 진짜 진심이야, 형. 제발.
오케이, 가자. 오케이, 민규.
나로 간다고?
어, 너야.
다, 다시 투표할 거야. 다시 투표.
아, 진짜 이러지 마. 진짜 제발.
자, 반론 듣지도 마.
아, 진짜 제발 한 번만.
야, 자기가 마피아 됐을 때 마피아가 저렇게 안 할 수 있어?
그래.
난 내가 마피아였어.
다 해.
나 그렇지 뭐.
어, 다 그래. 어, 너 쟤.
야, 너 잘한다.
야, 잘하네.
마피아 해봤잖아. 알잖아. 느낌 알잖아.
몰랐어.
뭘 룰을 몰라.
네가 룰을 모른다고? 이 게임의 룰을 모른다고?
야, 너 사냥개한테 물렸어.
두 번째인데 이 게임의 룰을 모른대. 말이 안 되잖아.
그냥 마피아도 기분 나쁘겠다. 아, 호시 여기 앉아서 이제 투표해, 투표.
이 게임의 룰을 모른대.
투표, 투표.
아니, 이분 나부터 빨리빨리 돌자. 나 민규.
아, 진짜 제발.
민규. 민규.
아, 나도 민규.
무슨 확신이 있어, 니네?
그럼 민규.
니네 왜 그래?
민규. 민규 끝. 오케이. 오케이, 끝.
이게 너가 의심되는 게 아니라 호시가 너무 잘 설명해서.
어, 너무 일리가 있어.
자기 흥분을 잘한 거지 뭘 잘 설명한 건데.
나는 진짜 뚜렷한 확신이 있어.
난 끝까지 살아남고 싶어. 제발.
얘들아, 내가 지금 이 과정 속에서 이 녀석의 표정을 봤어.
내 표정을 안 봤는데 뭘 봤다 그래. 너 이쪽 보고 말했잖아. 가자. 오케이, 가자. 하나, 둘, 셋.
와, 죽었다.
아, 그냥 죽었네.
와, 마피아?
마피아야.
와.
돈라이
투.
마피아 저 유치장 가서 갇혀있어.
유치장 들어가서 한번 지켜.
<laughs>
복수할 거야.
아, 밖에 두부 준비돼 있으니까 먹고 와. 어떻게 내 촉 한번 다들 믿어볼래? 나 김민규야.
민규 아닌 것 같은데.
민규라고 얘기했지만 난 솔직히 민규라고 생각하지 않았어.
야, 난 뭐냐?
그것은 즉선
찰나의 순간에
온라인의 남자 마피아는 너야!
아니,
찰나의 순간에.
네, 그냥 죽고 싶어요.
그러면 죽고 싶은 사람 먼저 죽이자.
어, 좋다.
잠깐만요.
어.
아니 뭐 죽고 싶은 사람 살려둘 필요는 없잖아.
어. 어.
좋은데? 어.
너가 죽고 싶다며.
아, 죽고 싶다며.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사실 처음 민규를 찍었을 때 민규의 눈빛을 봤습니다.
어땠지요? 눈빛이 어땠지요?
두려워했습니다.
두려워했어요.
나 마피아 아니야.
아, 그럼 나도 호시로 갈래.
어.
나도 호시로 갈래.
호시로 가자. 나도 호시로 가자.
어!
나도 권순영이에요.
그러면 마피아의 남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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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와, 권순영 죽는다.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군중 심리에 이렇게 넘어가지 마.
너 조용히 해.
돈라이의 남자가 죽는다.
아니, 죽으면 죽는데 얘들아, 군중 심리에 넘어가지 마. 우리 이기자.
어, 알겠습니다. 어, 어.
이겨보자.
나는
네 꿈을 이뤄 그냥.
벌, 벌써 이러고 싶지 않아. 천천히 죽여줄게 그러면 차라리.
그럼 너가 죽을 수도 있어.
호시.
정신 바로 차렸어.
바, 밤이 와볼까?
그래. 그러면은 호시를 얼른 죽이자.
그래 그래.
호시로.
미안하다.
하나, 둘, 셋.
이미 많이 몰렸어.
시민일 거야 호시 형은.
맞아, 내가 봐도 시민이야.
드디어 첫 라운드 끝났다.
왜 죽이는 거야?
오늘은 그 누가 죽어도 첫 번째는 마피아에서 죽이는 게 아니야.
맞아 맞아. 오늘은 개인전이기 때문에.
잘하네.
호시가 처형되었습니다.
맞아, 역시 우리가
민규 목표 달성했네.
밤이 찾아왔습니다.
깔게 그냥. 나 돈 있어. 나 돈 찾았어. 돈 찾았고 숨겨놨고. 권순영 복수했다.
와, 그렇네. 권순영 일 라운드에 죽이고 너가 승자가 됐네.
복수는 성공했어.
아, 멋있네.
오늘의 주인공은 시민 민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잘한다.
아, 민규 씨 축하드려. 감독님한테 주면 안 되지.
이 봐봐, 이럴 줄 알았어.
와, 멋있다 야.
근데 이 dontlie 시리즈에서 궁극적인 주인공은 민규 형이었네. 처음부터
빌드업이 장난 아니었네.
Don't lie.
야, 그거 얘 도둑이잖아. 얘
얘잖아.
얘잖아 그러면.
아니 도둑, 도둑은 둘 다한테 안 좋아.
개인 플레이 아니야, 개인 플레이야.
야! 민규야! 야! 야 진짜 민규야! 진짜! 진짜 진짜! 축하! 아, 내가 이유는 나중에 설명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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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민규야! 둘, 셋! 이렇게 한 번에 둘.
검거된 민규의 정체는 마피아입니다.
마피아.
왜냐면 우리가 마피아 때 선글라스를 썼잖아.
선글라스
야 그냥 아우 형 완전 얻어 걸렸어.
밤이 찾아왔습니다.
아우
모두 고개를 숙여주세요.
밤이 좋은 거지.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 시민 중 한 명을 지목해 처형하세요. 날이 밝았습니다. 사망한 시민은 호시입니다.
야, 깔,
도둑은 돈을 훔치는 데 실패했습니다.
일로와 마피아 고맙다.
와.
어, 이번 이번 회차는 아닌가 봐요 우리가. 우린 아닌가 봐.
아, 나.